맑은 하늘로 출발하는 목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도 크게 오르면서 포근하겠는데요. 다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고요. 초미세먼지 농도도 높게 오르는 곳이 있겠는데요. 실시간 대기 정보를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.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한낮 기온도 이십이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따뜻하겠는데요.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한편 대기 정체와 국외 미세먼지의 영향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오르는 곳이 있겠는데요. 외출하실 땐 실시간 대기 정보를 참고해 주시고요. 자외선 지수도 전국에서 높음에서 매우 높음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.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낮 동안 따뜻하겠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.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낮 동안 따뜻한 봄 기운을 만끽하실 수 있겠는데요. 자외선 지수가 높은 만큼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